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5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권면합니다. 이를 새번역에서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그럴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우리는 종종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겨 가진 것을 만족하며 누리지 못하는 듯 합니다. 내게 없는 것을 쫓느랴 내게 있는 것을 놓치는 우리의 모습을 종종 발견합니다. 아직 내게 부족한 것을 구하느랴 이미 충분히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도 있지요. 말씀처럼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야 하는데 현실은 참 어렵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연약함 탓만은 아닙니다. 세상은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합니다. TV만 틀면 나오는 모든 광고는 너에게 이것이 없다, 너에게 이것이 필요하다, 끊임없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욕망을 자극합니다. 물건을 팔아야 하니까요. 그러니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진 것을 누리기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쏟도록 학습됩니다. 그러니 만족이 없습니다. 더 가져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지라, 또한 그 간사한 마음을 세상이 끊임없이 자극하는지라 우리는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갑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에 주님은 제동을 거십니다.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만족이 없이 살았다면 이제는 주님 주신 것, 이미 가진 것을 누리며 감사하며 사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리스도인이야말로 가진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 귀한 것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요. 우리는 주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심지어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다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한 것이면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얻기 원할까요? 우리는 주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집니다. 영원히 가치 있는 것은 그 무엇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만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십니다.
그 귀한 주님을 소유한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도 주님을 가졌으면 전부를 얻은 것이고, 모든 것을 가졌어도 주님을 잃었다면 전부를 잃은 것입니다. 이 말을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해합니다. 주를 떠나 주 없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전부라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무엇보다 가치 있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를 결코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겠다 약속하신 주님을 우리는 가졌습니다. 그 주님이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 우리에게 지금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전부가 되시는 주님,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겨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보배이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전부이신 주님으로 만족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